이거 보고도 비트코인 이해 안 되시면 제가 진짜.
가상화폐를 간단하게 설명하면 그냥 화폐의 한 종류예요. 근데 화폐라는 범주를 크게 보면은 먼저 가상화폐가 있고 명목화폐가 있어요. 이 명목화폐는 우리가 익숙한 뭐 원화나 달러화 같은 게 명목화폐고요. 가상화폐는 우리가 싸이월드에서 썼던 도토리 같은 거, 그런 게 가상화폐 범주 안에 들고, 이 안에 작은 카테고리로 암호화폐라는 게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암호화폐 안에 비트코인이 들어있는 거고요. 암호화폐랑 가상화폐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그냥 암호화폐는 암호학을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화폐다 해서 암호화폐고, 그게 가장 큰 차이점인데 여러 가지 차이점들이 더 있지만 그건 조금 이따가 알아볼게요. 그러면은 이 비트코인이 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하기 전에 이게 왜 나왔냐 그걸 먼저 알아봅시다. 예를 들어서 원희은행이라는 은행이 있다고 쳐요. 우리가 이 은행에 돈을 맡길 때는 뭘 해야 되죠? 이 은행을 믿고 그냥 돈을 줘야 되잖아요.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이 은행에 백 불을 맡긴다고 해볼게요. 백 불. 백 불을 맡기면은 저는 두 가지, 몇 가지 리스크를 안고 가는 건데, 첫 번째 리스크는 은행이 잘못되는 경우. 은행이 해킹을 당하면 제가 가진 백 불이, 백 불을 은행이 그대로 날려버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은행 자체가 부도가 나면은 제가 가진 백 불도 또 다 같이 날아가는 거죠. 그 리스크가 있고, 두 번째로는 국가 자체가 잘못될 수가 있어요. 제가 백 불이라는 이 달러화를 썼는데 만약에 달러화를 찍어낸 미국이 잘못된다면 이 백 불이 가진 가치가 제가 처음 돈을 맡겼을 때보다 가치가 훨씬 더 떨어지겠죠. 예를 들어서 제가 백 불을 가지고 뭐 금을 일 킬로그램를 살 수 있었다 치면은 나중에는 국가가 잘못되고 나서는 이 백 불을 가지고 금을 뭐 일 그램도 못 사는 상황이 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리스크를 안고 은행에 돈을 맡기는 것보다 조금 더 다른 방법이 없을까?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나온 거예요. 그러면은 비트코인은 이 두 가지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푸냐? 비트코인은 두 가지 특성이 있는데, 첫 번째로 탈중앙화, 두 번째로 분산화라는 특성이 있어요.
탈중앙화라는 건 시스템에 대한 권한, 그러니까 의사결정을 내릴 때의 파워가 한 사람한테 집중되어 있지 않다는 소리고, 분산화라는 소리는 시스템이 한 군데에만 있는 게 아니라 동시다발적으로 여러 군데에 존재한다는 소리예요.
이게 무슨 소리냐? 원이은행은 은행을 관리하는 딱 한 가지의 주체만 있었다면 비트코인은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의 주체가 있어요. 여러 서버들이 같이 일을 하면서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관리하는 거죠. 이 서버를 우리는 노드라고 불러요. 비트코인에서는 노드. 그리고 은행에서 우리가 백 불을 맡겼을 때 은행이 망하면 모든 게 다 날아간다고 했잖아요. 그 이유가 이 은행 안에 장부라는 게 있는데 이 장부에는 이제 이 은행이 거래를 한 모든 거래 내역들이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은행에 잔고가 얼마나 있고 뭐 제가 누구한테 돈을 받았고 누구한테 돈을 보냈고 이런 기록들을 제, 지금 이 은행이 스스로 관리를 하는 거죠. 근데 은행이 망하면 이 장부도 같이 날아가니까 그게 리스크였는데 이 리스크를 없애기 위해서 비트코인은 똑같은 장부를 모든 노드가 나눠서, 나눠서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장부를 얘도 갖고 있고 얘도 갖고 있고 얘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 장부가 어떻게 생겼는지 조금 더 볼게요. 장부를 확대를 해서 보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 생겼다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일 년 번호가 있고 먼저 백 번째 거래 Wonie가 제니한테 백 불을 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제니가 Wonie한테 다시 백 불을 쐈다. 이런 게 장부거든요. 근데 이거를 조금 다른 방식으로 표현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지금 이렇게 테이블 형식으로 표현했는데 다른 방식으로 Wonie가 제니한테 백 불, 제니가 Wonie한테 백 불. 두 가지 다 똑같은 데이터를 갖고 있지만 그냥 표현 방식을 조금 달리한 것 뿐이죠. 근데 밑에 걸 보시면 기록들이 블락처럼 생긴 것들에 담겨 있고 이게 체인처럼 엮여 있다 해서 이거를 블록체인이라고 부릅니다.
결국 이 블록체인이라는 거는 위에 이 장부, 장부를 그냥 블록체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위로 올라가가지고 뭐 이렇게 분산화가 돼 있고 탈중앙화가 돼 있으면은 우리가 앞서서 얘기했던 이런 리스크가 없는 건 알겠는데 이게 도대체 어떤 식으로 작동을 하냐, 그게 궁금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거를 조금 더 깊게 알아볼게요. 아까 위에서 본 것처럼 이제 노드들이 분산화돼 있다고 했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노드들이 항상 같은 장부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같은 장부를 가진다는 소리는 이 노드들 중 하나가 장부를 조작하지 못하고 장부에 있는 모든 거래 내역들이 맞는 순서대로 올라가 있다는 소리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비트코인이 모든 장부가 항상 같은 장부를 가지고 있게 할까? 그걸 알아볼게요. 먼저 우리가 장부 하나가 있다고 쳐요. 그 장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아까 우리는 장부를 블록체인 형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고 그랬죠. 그럼 이제 이 장부의 다음 기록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비트코인에서 새로운 기록이 만들어진다는 거는 누군가가 돈을 다른 사람한테 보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이 돈을 보낸다는 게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냐? 예를 들어서 한번 보면은 제니가 또 원희한테 백 불을 더 보내고 싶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메시지를 만드는 거예요. 메시지를 이렇게 제니가 원희한테 백 불을 보내고 싶다. 그 다음에 이 메시지에다가 서명을 해요. 이 서명을 할 때 암호학이 들어가는데 암호학이 어떤 식으로 정확하게 쓰이는지는 우리는 알 필요는 없고, 그래서 이렇게 서명한 메시지를 비트코인 네트워크 안에 mailbox 같은 데가 있거든요. Mailbox. 이게 이제 아직 확인되지 않은 메시지들, 그래서 unconfirmed transaction이라 그래요. 그러면 여기에 이 메시지를 집어넣는 거죠. 제니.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은 메시지를 보냈을 거 아니에요. 돈을 보내야 되니까. 그러면은 뭐 철수, 철수도 영희한테 백 불 보내고 싶고, 미희도 뭐 가영이라는 애한테 백 불을 보내려고 해요. 그러면 우리한테 지금 메시지가 세 개가 있는데 이 세 개 중에 장부의 다음 칸의 기록은 어떤 게 될 것이냐, 그거를 정해야 되잖아요.
이게 만약에 은행이었으면은 은행이 그냥 임의로 메시지 세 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다 자기가 가진 장부에 넣으면 되는데, 우리는 비트코인이니까 다 같은 장부를 항상 가지고 있으려면은 어떤 기록을 먼저 넣을지 합의를 봐야 돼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이 노드들이 합의를 하는 방식은 메시지들을 공평하게 나눠서 가지고 수학 문제를 제일 빨리 푸는 순서대로 장부에 기록을 하자, 이렇게 합의를 하는 거예요. 근데 메시지들을 나눠서 가진다는 말은 이해가 되는데, 그쵸? 왜냐면 노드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노드 하나가 제니 거를 가지고 다른 애가 철수 거를 가지고 또 다른 애가 미희 거를 가져서 다 같이 동시에 하면 좋으니까. 근데 수학 문제를 제일 빨리 푸는 노드가 기록을 제일 먼저 하자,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린가? 그럼 그거를 이제 또 다시 알아봅시다. 이거를 proof of work라 그러는데, 우리가 옛날에 초등학교 때 풀던 수학 문제는 이런 거잖아요. 십이 투 엑스 플러스 포면은 x가 뭐가 될까? 이런 거였잖아요. 근데 뭐 이거는 우리가 금방 풀 수 있는 문제지만 만약에 수학 문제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이 해시라는 함수는 특별한 함수인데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냐면은 우리가 x를 알면은 이 왼쪽에 있는 y 값이 뭔지는 바로 알 수 있는데 y 값을 알면은 x가 뭔지 아는 데는 엄청나게 오랜 시간이 걸리는 함수예요. 그래서 우리가 풀려는 문제는 이 x에다가 어떤 값을 넣어야 왼쪽에 있는 이 y 값을 구할 수 있는지, 그게 우리가 풀려는 수학 문제예요. 그래서 그거를 푸는 가장 쉬운 방식은 그냥 노가다를 하나씩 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일을 넣었더니 이런 숫자가 나오고 이를 넣었더니 이런 숫자가 나오고 삼을 넣었더니 이런 숫자가 나오고, 이거를 계속 반복을 하다가 결국에 뭐 한 이천오백 번째 시도했을 때 우리가 원하던 숫자가 나온 거예요. 구칠팔사 사 삼 이. 그러면 다른 노드들이 얘가 진짜 제대로 수학 문제를 풀었는지 확인을 하고 자기 장부에 기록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노드가 문제를 푼 즉시 다른 노드들한테 내가 문제를 풀었다는 걸 말을 하고 내가 먼저 문제를 풀었으니까 이 기록부터 넣자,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니가 원희한테 돈을 보내는 거를 여기 백이 번 칸에 제일 먼저 넣게 되는 거죠. 이제 그 다음 칸에는 또 수학 문제를 다음에 더 제일 빨리 푼 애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있는 노드들은 사실 계속 자원봉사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뭐 제니가 원희한테 돈을 보내거나 철수가 영희한테 돈을 보내거나 이 노드들은 전혀 상관이 없는데 왜 이런 일을 하는가. 은행 같은 경우에는 뭐 계좌를 이취하고 돈이 계속 들어오면은 그 돈을 가지고 또 이자 놀이를 하고 이러니까 뭐 고객들한테 서비스를 할 이유가 있는데 이 노드들은 굳이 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비트코인이라는 네트워크를 돕느냐. 그거는 왜 그러냐면은 노드들이 이렇게 문제를 풀어서 블록체인에 기록을 하나 올릴 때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에서 보상으로 돈을 줘요. 그래서 방금 이 노드 A가 이 문제를 풀어가지고 X는 이천오백이라는 걸 찾아가지고 기록을 했으면은 기록을 한 순간 이제 노드 A한테 돈을 조금 줘요. 보상 명목으로. 그래서 이 블록체인에 기록을 올리는 이 과정을 우리는 채굴한다 라고도 말을 해요. 그러면은 왜 굳이 이런 방식으로 순서를 정해야 되냐? 그 이유는 조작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래요. 아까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블락 있잖아요. 그거를 불러와가지고 여기에 이 블락들 세 개 말고도 엄청나게 많은 블락이 계속 붙어 있다고 쳐봐요. 여기에. 그래서 뭐 한 백만 개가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이 백한 번째 블락의 내용을 바꿔버리고 싶다고 해요. 제니가 원희한테 백 불만 주는 게 아니고 만 불을 주는 걸로 바꿔버리고 싶은 거예요. 왜냐면 나는 돈이 더 많이 들어오면 좋으니까. 근데 이게 왜 어렵냐면 아까 우리가 블락을 새로 넣을 때 수학 문제를 막 풀어서 답을 찾아야 블락을 넣게 해줬잖아요. 다른 노드들이. 근데 이 수학 문제는 블락의 내용이 바뀌면은 수학 문제에 대한 답도 바뀌어버려요. 그래서 만약에 제니가 원희한테 백 불을 보내는 게 아니라 제니가 원희한테 만 불을 보내는 걸로 내용을 바꾸고 싶으면 수학 문제를 다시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블락의 수학 문제만 새로 풀면 되는 게 아니고 이 다음에 있는 블락들의 수학 문제도 다 새로 풀어야 돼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블락들에는 사실 바로 이전의 블락의 답이 뭐였는지가 적혀 있거든요. 답을 파란색으로 표현하면은 예를 들어서 백 번 블락의 답은 뭐 백오였고 백일 번의 답은 육백이었고 백이 번의 답은 칠백이었고 백삼 번의 답은 뭐 이백오십사였고 쭉쭉쭉 이렇게 있었는데 백일 번 블락에는 백 번의 블락의 답이 백오였고 백이 번의 블락에는 백일 번의 블락의 답이 육백이었고 그 다음 블락에는 이제 또 그 이전의 블락의 답이 칠백이었고 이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백일 번 블락을 조작하려는 사람이 새로운 수학 문제에 대한 답을 찾았어요. 오백사십이라고 찾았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답이 육백이 아니라 이제 오백사십이잖아요. 그러면은 백이 번 블락을 봤을 때 백이 번 블락은 백일 번 블락이 원래 답이 육백인 걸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답이 바뀌어버렸다. 그러면은 이 내용도 바꿔야 돼요.
그러면은 이 내용을 바꾸는 즉시 수학 문제가 또 달라져가지고 새로 수학 문제를 풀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백일 번 블락을 고치려고 했던 사람은 백일 번 블락만 고쳐서 넣으면 되는 게 아니고 그 이후에 모든 블락의 내용을 고치고 수학 문제를 다 새로 풀어서 블록체인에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수학 문제 하나 푸는데 십 분이 걸린다고 치면은 이 시간이 바로 돈이잖아요. 왜냐면은 컴퓨터 자원을 써서 수학 문제를 푸는 거니까. 그래서 수학 문제를 풀어야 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내가 이 내용을 조작하기 위해 쓰는 돈이 올라가는 거죠. 그래서 블락의 숫자가 높아질수록 조작 비용도 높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중간에 있는 블락을 고칠 게 아니라 맨 마지막에 있는 블락을 고쳐버리면은 조작 비용이 훨씬 더 줄어드는 거 아니냐. 왜냐면 수학 문제를 하나만 풀면 되니까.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마지막 블락만 조작하는 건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같이 볼게요. 자, 이렇게 우리의 노드 친구들이 있고 이 노드들이 가지고 있는 장부에는 현재 딱 하나의 블락만 들어있다고 쳐봐요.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철수, 영희, 백불. 그리고 모든 노드들은 다 항상 같은 장부를 가지고 있으니까 그대로. 이게 지금 현재 장부예요. 근데 A 노드가 나쁜 애라 가지고 원래라면은 B, C, D 노드들한테 다 같은 내용을 말해야 되는데 B 노드한테만 제니가 원희한테 만불을 보냈다 이렇게 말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B 노드는 그게 진짜인 줄 알고 자기 장부에 기록을 해놓는 거죠. 제니, 원희, 만불. 이렇게 조작을 했어요. 그러면은 다른 노드들은 이거를 모르니까 자기 장부에 안 넣고 있죠. 이 와중에 다른 노드들은 다 수학 문제를 푸는 상태예요. 왜냐면은 그래야만 블락을 새로 만들 수 있고 블락을 새로 만들어야만 보상을 받을 수 있으니까. 그쵸? 그래서 이 노드들이 다 문제를 다 푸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 다음에 C 노드가 수학 문제를 하나 풀었다고 쳐요. 그래서 블락을 하나 만들었어요. 그러면은 원래라면은 이제 블락을 만들면은 다른 노드들한테 다 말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블락을 하나 만들고 D 노드한테도 말을 했어요. 야, 나 문제 하나 풀었으니까 넣자. 그러면은 D 노드가 오케이, 알았어. 그 다음에 B 노드한테도 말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B 노드는 철수 영희 블락 다음에 블락을 하나 만들어져 있었잖아요. A, A 노드가 아까 조작을 해가지고 어? 그러면은 왜 철수 영희 다음 블락이 이미 있는데 왜 또 C 노드가 블락을 하나 새로 만들었다고 하지? 약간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이 경우에는 새로 C 말도 들어주는 거예요. 그래? 그럼 나도 네 거 블락을 하나 놔둘게. 이런 거를 이제 분기한다라고 말을 해요.
분기가 일어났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D 노드가 문제를 다 푼 거예요. D 노드가. 그래서 문제를 다 풀면 D 노드도 블락을 하나 만들고 딴 애들한테 다 말을 해주잖아요. 야, 나 블락 하나 새로 만들었으니까 너네도 다 넣어놔. 그러면은 이 비씨 노드가 그걸 듣고 어, 알았어, 오케이. 그러면은 Y를 넣고 또 이제 B 노드도 Y를 넣는 거죠. 근데 A 노드 입장에서는 이 엑스와이 블락들이 살아남으면 안 되고 자기가 조작한 블락이 계속 살아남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블락 위로 계속해서 자기만의 문제를 풀고 있는 거죠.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또 C 노드가 문제를 하나 더 풀어가지고 또 블락 하나를 만들었다고 쳐요. 그러면은 이것도 또 말을 하겠죠. 그래서 D 노드도 이걸 붙이고 B 노드도 여기다 붙였어요. 분기된 블락, 분기된 체인 위에. 그 다음에 또 D 노드가 문제를 하나 더 새로 풀었다고 해요. 그러면은 또 블락 하나가 나오겠죠. 근데 보면은 C랑 D 노드는 같은 장부, 그러니까 같은 블록체인을 갖고 있는데 B 노드는 계속해서 분기된 체인 두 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B 노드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 밑에 애들은 계속해서 이 새로운 블락들을 보내는데 A 노드는 왜 계속 나한테 이상한 블락들을 보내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런 경우를 대비해서 비트코인에서 또 합의한 사항이 뭐냐면은 항상 trust the longest chain. 그러니까 제일 긴 블록체인을 믿어라. 이렇게 합의를 한 거예요. 그래서 B 노드가 봤을 때는 아, 이 위에 분기돼 있는 이 블록체인이 잘못된 체인이고 밑에 있는 체인이 정답이네 하고 위에 있는 체인을 그냥 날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A가 원래 조작하려고 했던 블록체인이 없어져 버리게 되는 거죠. 바로 이 점 때문에 노드 하나가 블록체인의 마지막에 있는 블락을 조작을 하려고 한다 해도 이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있는 다른 노드들의 문제 푸는 속도를 따라잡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블락을 새로 만드는 속도를 따라잡을 수가 없기 때문에 조작하기가 엄청나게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비슷한 맥락으로 사람들이 얘기하는 오십일 퍼센트 attack, 그러니까 오십일 퍼센트의 공격이 무슨 소리냐면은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있는 모든 노드들의 오십일 퍼센트를 내가 가지고 있으면은 다른 누구들보다 내가 더 문제를 빨리 풀 수 있으니까 이런 조작이 가능해진다, 이 소리예요. 사실 비트코인을 쓰기만 하실 분들은 이런 거 다 이해하실 필요도 없고 그냥 비트코인을 어떨 때 쓰냐면은 한국에 있는 원이라는 애가 미국에 있는 마이클이라는 애한테 돈을 보낼 때 이 은행, Wonie 은행 있잖아요. 아까 Wonie 은행, 은행을 거칠 필요 없이 바로 돈을 보낼 수 있게 도와주는 가상화폐다. 이것만 이해하시고 있으면 됩니다. 참 쉽죠?
이거 보고도 비트코인이 안 되시면 제가 진짜 댓글로라도 열심히 설명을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